그야말로 쫓고 쫓기는 스릴 만점의 추격전에 그리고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예측 불허의 스토리까지.
앞서 만나본 기대작 귀공자 제작 발표회에도 빠지지 않았던 이 사람. 이제 영화나 드라마 행사장에 그녀가 없는 모습을 상상할 수 없죠.
저는 오늘 이 제작보고의 진행을 맡은 연구소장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사회 쇼케이스 진행에 있어 오늘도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는 박경림 씨. 그녀가 제작 발표의 행사 요정일 수밖에 없는 이유, 특유의 패션 스타일과 말말말 분석해봤습니다. 패션으로 세계관을 말하다. 소개하는 작품에 따라 의상 콘셉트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기로 유명한 박경림 씨. 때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배우들과 함께 있어도 전혀 이질감 없는 한 작품 속 주인공처럼,
정직한 후보 투 제작보고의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때로는 배우를 대신해 극중 의상으로 캐릭터 자체가 되기도 하는 모습이죠. 등장부터 비장한 이 드라마.
혜성 충돌과 극심한 대기오염으로 급격하게 사막화가 진행된 지구. 극소수의 인류만이 살아남았지만 계급에 따라 산소마저 통제되고 계급화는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풍기는 분위기부터 택배기사 속 디스토피아 세계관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스포츠 영화가 열풍일 때는 그에 발맞춰 유니폼과 친해지기도 했습니다. 행사 시작 순간부터 작품과 하나가 되는 박경림 씨.
네, 안녕하세요. 박경림입니다.
운동화 착화까지 디테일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고요. 영화 카운트 제작 보고에선 누구보다 화려한 트레이닝복 패션을 선보이기도 했었죠. 작품 분위기에 따라 의상 콘셉트도 천차만별. 영화 육사오 제작 보고에선 전사 슈트로 남다른 센스를 보여줬죠.
평소에도 늘 감사했지만 오늘 유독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대무가 제작 보고에선 무속인을 주제로 한 작품인 만큼 화려한 한복을 선보이기도 했고요. 반대로 분위기를 차분하게 해야 될 때는 확실하게 톤 다운.
영화 올빼미는 밤에만 앞이 보이는 맹인 침술사가 세자의 죽음을 목격한 후 진실을 밝히기 위해 벌이는 하룻밤의 사투를 그린 스릴러 영화입니다.
올빼미 제작 보고에선 작품 속 컬러로 대비되는 white and black을 드레스 코드로 잡기도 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해당 작품을 철저하게 분석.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투용병 에이아이 정의의 출시를 앞두고 특별히 준비된 제작 보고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의상을 통해 기대감과 흥미를 주기에 관계자들은 더더욱 박경림 씨를 찾을 수밖에 없다고 하죠.